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민수기 4장을 봉독해 드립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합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게 할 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개수하라. 고합 자손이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괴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붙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재단 위에 청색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에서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재단의 재를 버리고, 그 재단 위에 자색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서는 모든 기구, 곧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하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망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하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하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그 모든 기군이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여호와께서 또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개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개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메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곧 매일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매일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마리 감독할지니라. 너는 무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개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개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그멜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단말의 수하에 있을 머라리 자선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곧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핫인의 모든 종족 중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로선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무라리 자손의 종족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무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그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민수기 4장은 레위인의 각 자손별로 직무와 인구조사를 하는 장면입니다. 고하 자손의 임무는 진영이 출발하면 성소 안에 있는 기구들을 매는 겁니다. 고하 자손들이 맡은 성소 안의 기구들은 수레에 싣고 옮기지 않아요. 어깨에 메고 옮깁니다. 그것도 제사장들이 그 기물들을 덮개로 덮은 다음에 매야 합니다. 제사장이 아닌 고하 자손들은 성소의 기구들 성물을 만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게르손 자손들은 진영이 움직일 때 맡아야 되는 것이. 성막의 휘장들과 또 회막과 그 덮개들이에요. 또 무라리 자손들은 널판과 기둥과 받침 같은 무거운 것들이죠. 성막 위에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진을 이동합니다. 그런데 구름이 떠오르지 않고 머무르면 떠오를 때까지 이스라엘도 진을 치고 머무르지요. 레위 자손들은 이스라엘 진이 이동할 때 성막의 모든 것들을 갈무리하여 옮겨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장에서 독특한 부분은 레위인의 인구 조사를 할 때, 특히 사역을 위한 인구 조사를 할때 계수해야 하는 나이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라는 표현이 계속 반복되어지죠. 민숙이 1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할 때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했습니다. 그런데 성막을 섬기는 내위인들은 30세 이상 50세까지입니다. 너무 젊어서 혈기로 실수하면 안 되고요. 또 나이 들어 늙어서 기력이 약해지고 그래서 실수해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막 전체의 크기는 50m 곱하기 25m 정도예요. 뜰을 제외하고 성막만 따지면 가로세로 5m 곱하기 15m 정도 돼요. 그 정도 크기에 있는 기물들을 옮기려면 몇 명이나 필요할까요? 그것도 텐트인데요. 몇십 명이나 백여 명이 아니라 8,580명이랍니다. 사교대로 AB조름 나누어서 조를 편성해도 한번 근무인원이 천 명이 넘어요. 성막에 뜰에도 다 들어갈 수 없습니다. 성소의 기구들, 법계와 분향단과 금초대와 진설병상 그리고 거기에 포함되는 직기들을 옮기려면 몇 명이나 필요할까요? 2750명이 필요하답니다. 왜요? 그만큼 철저하게 실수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더욱 더욱 두렵고 떨림으로 감당해야 될줄 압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